김이 펄펄 오르는 가마솥 앞에 유심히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걸쭉한 갈색빛의 깊은 맛을 자랑하는 전통엿. 이를 가업으로 지켜온 오늘의 주인공과 가족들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원도 원주의 황골이라는 동네에서 5대째고 또 명인 70호를 받은 김명자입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내가 하는 물건은 자신 있어야 돼. 왜? 내가 상대보다 더 잘해야 되니까. 내가 많은 걸 연구를 해보고 많은 걸 혼자 이렇게 해보기 때문에 누가 물어도 맥히지 않게 대답할 수 있는 거죠. 다른 거 몰라도 내가 그거만큼은 어디로 가도 안 져요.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100년 전통의 원주 황골엿을 만드는 김명자 명인을 만나봅니다. 치악산 자락의 원주시 소초면, 엿으로 유명한 황골 마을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아들 기석 씨가 엿 만들 쌀을 미리 꺼내놓습니다. 좋은 먹거리는 좋은 재료에서 나온다죠. 쌀은 100% 국내산만을 사용해 깨끗하게 씻어 물에 불려놓는데요. 불린 쌀은 남편인 찬열 씨가 잘 건져서 옥수수와 엿기름을 함께 넣어 갈아줍니다. 그런 다음 솥에 넣고 죽을 쑤어주는데요. 이 과정이 원주 황골엿만의 질감과 맛을 내는 전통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엿과 확연히 다른 차이점이죠.
이게 원래 그 이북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강원도만 이렇게 만들고 밑에 지방은 또 틀려요. 밥 해가지고 질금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걸 삭히는 과정에서 그 이제 짜서 고는 게 엿이 나오면 그 엿이 너무 딱딱하니까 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 강원도는 쌀, 옥수수, 엿질금을 같이 갈아서 끓이니까 죽이 되거든요. 죽이 되면 그거를 이제 저기 삭혀서 짜서 또 끓이면 그게 엿이 되는데, 그 엿은 연하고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쏜 죽은 애기죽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모든 과정을 명자 씨와 가족들이 수작업으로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장 근처에 위치한 한 옥수수밭입니다. 바로 황골엿을 만들기 위해 명자 씨가 손수 재배하는 곳인데요. 재료 하나에도 명인만의 깐깐한 원칙과 진심이 엿보입니다.
바구니를 갖고 와서 딴 게 훨씬 낫지. 아, 이거는 완전히 나무 여기 옥수수 자체에서 말리는 거예요. 왜냐면 풋고 따갖고 말리면은 완전히 여물지도 않았고. 봐봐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한 20년 동안을 문방 미국장에서만 갖다 썼어요. 오로지 강원도 거를 쓴다 해가지고 쌀도, 그리고 이제 옥수수 같은 것도 우리가 이제 농사를 되게 많이 지었어요. 그래서 농사도 짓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제가 손으로 다 합니다. 왜냐면 제가 시집을 오니까 어머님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습관화가 돼서 나보다 더 잘하겠지만서도 그렇게 내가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강도 직접 제가 사다가 까야 되고, 땅콩도 직접 내가 사다 또 까야 되고, 그래서 일이 엄청 많아요. 소리 없는 일이. 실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큰 사업이면 부서라는 게 있지만 저는 나하고 저희 남편하고 아들하고 셋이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우리가 해야 돼요.
시어머니에 이어 5대째 가업을 계승한 명자 씨. 이런 열정과 노력이 드디어 통한 걸까요? 지난 2016년엔 명자 씨가 당당히 식품 명인으로 지정됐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는 천상의 여자예요. 뭐라 그럴까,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시집살이 시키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냥 하면 되지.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배우게 되고 내가 알아서 쫓아다니면서 보게 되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잘 모르니까요. 혼자 많이 했어요. 내가 안 하지 말라고 도와주지도 않고 그랬어요. 지금은 뭐 될 수 있으면 이제 <laughs> 덜 하게끔 하려고 그러죠. 고생 많이 했어요. 항상 고맙지 뭐. 와서 못 사는 집에 와가지고 잠도 못 자가면서 일하니까.
남들 같으면 지금도 놀 때인데 지금도 일하잖아요.
남모를 고충은 여전합니다. 어느새 하루 해도 지고 달까지 떠오른 깊은 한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명자 씨의 엿공장에는 불이 켜졌는데요. 남편 찬열 씨가 뭔가를 하려나 봅니다. 지금은 새벽 3시. 남들은 다 잠든 시각인데요. 찬열 씨는 가마솥 아궁이에 가스불을 붙이며 새로운 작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낮에 끓여서 식혀두었던 애기죽을 들여다보는데요. 애기죽은 다시 끓여주면서 눌어붙지 않게 계속 저어줍니다. 잠시라도 한눈을 팔다 타게 되면 이틀 동안의 결과물이 허사가 되는데요. 지금도 전통 방식 그대로 밤잠 못 자가며 매일매일 하는 작업입니다.
옛날에는 옥수수엿 마였지 쌀이 구이해가지고 손으로 쳐야지 <laughs> 기계로 지면 눌어서 안 돼요. 초작에 이제 아이 끓일 때는 1시간 반 짓지 기계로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누르려고 그러면은 이제 사람이 불 조정하면서 졌지요. 이게 뜨겁고 그래서 많이 위험하지요. 뭐 뒤기도 하고 뭐 맨날 그랬지요.
엿기름이 잘 삭았으면 애기죽을 망에 넣고 걸러 맑은 물만 짜내는데요. 이렇게 나온 엿물이 바로 황골엿과 조청이 되는 베이스입니다. 어느새 명자 씨도 공장에 나와 있는데요. 엿물은 8시간에서 길게는 10시간까지 졸이기 때문에 명자 씨는 작업 내내 항상 졸린 눈을 비빌 수밖에 없었다네요.
대한민국에 다 다녔어. 전라도만 빼고. 고향이니까. <laughs> 고향에 가면은 그래도 아는 사람들 만난 게 싫어서. <laughs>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오늘 보셨죠? 엿죽을 짜잖아요. 짜고 졸이는 시간은 좀 편하잖아요. 그때 나는 떠나요. 글쎄요, 나도 지금 뒤돌아보니까 참 신기하네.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졸고 다니면서도 큰 사고 없이 다녔으니 아, 진짜 감사한 거죠. 그때 말도 못하게 졸았어요. 한 번은 웬 차 한 대가 따라오면서 계속 빵빵거리더라고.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속으로 욕했어. 가면 되지 왜 빵빵거릴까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졸았던 것 같아.
응, 그래서 이제 그게 선을 약간 넘으면 빵빵 빵빵 이렇게 해줬던 것 같아. 그래서 아, 이게 정신을 바짝 차린 적도 있어. 그런 적도 있었는데도 고맙고 감사하고, 그러고 다닌 지가 20년 넘었어요.
수면 시간과 바꿔가며 전통 제조 방식으로 만들어온 황골엿. 이제 최종 단계인 셈인데요. 엿물이 팔팔 끓다가 서서히 졸아들고 이렇게 졸아든 엿물의 색깔이 짙은 갈색빛을 띠게 되면 작업의 끝도 머지않았습니다. 황골엿은 딱딱하지 않은 갱엿이라 전수자인 아들 기석 씨가 적당한 엿물의 점도를 꼼꼼히 확인하곤 합니다. 이렇게 든든한 기석 씨가 요즘은 늘 옆에서 함께하다 보니 작업도 한결 수월해졌는데요. 농축한 엿물은 식혀서 유리병에 담아 포장합니다. 그러면 명인표, 명품 조청 완성이죠. 이 조청물을 조금 더 달여서 네모난 틀에 부어 식혀주면 수제 황골엿입니다.
미안하죠. 왜냐면 지가 하려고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하잖아요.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고맙고 감사한 거야, 나는. 마음 다. 그리고 저렇게 잠을 못 자고 막 하고 막 이러니까는 좀 심술을 부리다가도 어쩔 때는 좀 마음이 아프고 미안하고, 왜 내가 배워갖고 이걸 물려줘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근데 지네 아빠는 좋아하시더라고.
자식이 저 하나고 <laughs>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예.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연세도 있으시고 마음이 간 게 아무래도 이제 가까운 일본이나 이제 제가 여행을 가고 그래도 거기는 뭐 천년기업부터 해서 엄청 대대로 내려오는 거 되게 중요시 여기고 하는데 이제 제가 저희 가업을 물려받으면 6대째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안 하기에는 너무 좀, 예, 그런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했는데 이제 막상 내려와 보니까 생각했던 <laughs> 만큼보다 더, 예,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들 기석 씨는 요즘 새로운 구상 중에 있습니다. 부모님의 뒤를 이어 뛰어든 황골엿 사업. 7년 전 아예 다니던 회사를 접고 후계자의 길을 걷고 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는데요. 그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줄이기 위해 엿공장을 일부 자동화할 계획입니다.
엿준다면 싫어하잖아요, <laughs> 그 사람들. 예, 왜 너나 먹어라 그러지. <laughs> 제 주변에도 그런 것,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욕으로 쓰이는 단어가 이게 변색이 돼버리다 보니까 옛날에 저희 조상님들 엿 먹으려면 얼마나 좋아요. 저희만의 고유 문화고 음식인데 그게 이제 퇴색돼서 좀 나쁘게 쓰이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물로 엿을 줬을 때 아, 나 엿 받았다, 좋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꼈으면 좋겠다고 아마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말씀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엿은 뭐 간식으로 이렇게 챙겨 먹어야 되지만 이제 조청 같은 경우는 국을 끓이던 찌개를 하던 조림을 하던 다 설탕 대용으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조청을 많이 쓰는, 예, 사용하면 그런 날도 뭘, 예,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예, 드네요.
갈매기 나르는 바닷가에도 그대가 없으면 쓸쓸하겠네. 파도가 밀려와 속삭여 줄 때도 그대가 없으면 쓸쓸하겠네. 행복이 가득 찬 나의 인생은 그대가 전해준 고귀한 선물. 이 세상 어디에 서 있을지라도 그대가 있으니 슬프지 않네. 랄라라랄라 랄라라랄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행복이 가득 찬 나의 인생은 그대가 전해준 고귀한 선물. 이 세상 어디에 서 있을지라도 그대가 있으니 슬프지 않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예, 너무 좋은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다 옛날에 많이 들어보셨던
예,
예.
곡일까요?
예.
예.
저는 사실 이 노래를 고르면서도 처음 듣는 노래이기도
예.
아,
하고, 근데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딱 진짜 고귀한 선물, 딱 이 제목으로 제 메시지가 딱 담겼으면 합니다.
예. 너무 좋아갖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laughs> 중간에 내가.
네. 근데 아직 더 좋아하실 일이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
오, 그래요?
네. 저희 선생님 앞으로 편지 한 통이 도착을 했는데요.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를 또 읽어드리려고 좀 합니다. 어머니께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을 이렇게 편지를 통하여 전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봅니다. 마냥 어리게만 살 줄 알았던 저도 어느새 결혼을 해 이쁜 서윤이를 낳아 기르다 보니 어머니께서 저를 뒷바라지 하시느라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에게 받기만 하고 투정만 부리던 지난 시간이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앞으로 많은 날들 어머니가 주신 사랑과 정성에 보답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이 지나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언제나 건강하세요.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들이 드립니다. 네. <laughs>
안 올라 하는데도 오네요.
참, 저도 편지를 또 읽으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투박하지만 사연자분마다 또 사연이 있는 것 같고, 아드님은 평소에 좀 어떤 아들이었을까요?
예. 글쎄요, 저는 애를 하나만 키워서 또 그렇다고 남의 애들하고 이렇게 비교해보지는 않았고, 내가 우리 아들을 낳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키워보자. 그래서 이제 저는 아들한테 남들보다 특별히 잘해라, 뭐 크게 되라, 막 이런 적은 없어요. 그냥 기초만 열심히 해다오라는 것만 하고, 그런데도 열심히 잘 해주고 이제 저 갈 길을 열심히 가줬으면 좋았을 건데, 엄마 이걸 힘들다고 와서 해주니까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고맙고 감사하지만 또 마음도 아파요.
네.
저도 뭐 감정이 올라오고 어머님의 감정도 많이 올라오시겠지만 또 본의 아니게 세 번째 마지막 노래가 조금 신나요. 조금 신나서 리듬이 쿵치따치하는 그런 노래라서 눈물을 닦으시면서도 박수도 치시고 좀 바빠지실 거예요.
좋아.
네. 그래서 아들이 어머님께 불러드린다고 생각하시고 노래를 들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노래 들려드릴게요.
너무나 고마운 사랑, 너무나 따뜻한 사랑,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내 맘속에 그 사랑. 나 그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고 그런 당신 내 곁에 있어 나는 행복한 사람. 그대는 나만의 사랑, 그대는 나만의 행복. 세월 가도 영원히 당신은 나만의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언제까지 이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난 그거 물어보면 제일로 슬퍼. 하기 싫어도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아들이 혼자 하니까 나처럼 고생을 안 하고 조금 자동으로 좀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이제 부모의 마음이겠지만 잠 못 자고 하겠지 안 했으면 하는 거지.
매일 아침에 이제 왔을 때, 새벽에 왔을 때 아버님 이제 솥에 젓고 계신 그 모습 보는 자체가 자랑스럽죠. 자랑스럽고 또 존경스럽고, 마음은 이제 죽을 때까지 하고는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유지가 돼야 그것도 계속 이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유지를 위해서는 많은 이제 뭐 시간과 제가 그만큼 많이 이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하고 싶은 게 꿈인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대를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보통이라는 단어에서 통은 어쩌면 통증을 의미하는지도 모릅니다. 보통의 우리는 나의 길을 가기 위해 저마다의 성장통을 겪었고 지금도 그 길 위에서 격통하고 있으며 길의 끝에 다다르기까지 끊임없이 진통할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고통에 맞서는 이 땅의 모든 보통의 존재를 위해 보통의 존재가 함께 걸을게요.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